돈이 스스로 찾아오는 사람들의 숨겨진 진실, 당신만 몰랐던 이야기. 혹시 매달 월급을 받아도 일주일만 지나면 통장이 텅 비어버린 적 있는가? 똑같이 버는데도 주변엔 여유롭게 사는 사람들이 있다. 그들은 단순히 운이 좋은 게 아니다. 바로 돈과의 관계를 바꿨기 때문이다. 첫째, 충동 소비를 멈춰라. 지금 사야 해라는 생각이 통장을 갉아먹는다. 사고 싶은 순간 단 삼 초만 멈춰라. 정말 필요한가? 이 작은 습관이 일 년 후 당신 통장을 다섯 배 차이로 만든다. 둘째, 자기 암시는 금물이다. 나는 돈과 안 맞아라는 말은 스스로 만든 저주다. 긍정적으로 바꿔라. 나는 돈을 지혜롭게 관리한다. 반복하면 뇌가 행동을 바꾸고 돈이 당신 편이 된다. 셋째, 남과 비교하지 마라. 에스엔에스 속 화려한 삶을 따라 사는 순간 돈은 빠져나간다. 진짜 부자들은 남의 눈이 아니라 자신만의 가치 기준으로 돈을 쓴다. 넷째, 배움을 멈추지 마라. 단순히 돈만 모으면 인플레이션과 경제 변화에 가난해질 수 있다. 재테크, 투자, 경제공부 배움은 평생 돈을 벌어다주는 무기다. 마지막으로 시간과 관계를 전략적으로 써라. 하루 한 시간 자기개발, 긍정적인 사람들과의 교류가 십 년 뒤 당신을 완전히 바꾼다. 실패를 배움으로 시간과 사람을 자산으로 만드는 것이 진짜 부자들의 비밀이다. 돈은 소득이 아니라 습관과 선택에서 온다. 오늘 단 한 걸음, 쇼핑 알림 끄기, 거울에 나는 돈을 지혜롭게 관리한다 말하기, 에스엔에스 줄이기. 이 작은 선택이 십 년 후 당신을 자유롭게 만든다. 당신의 미래, 텅 빈 통장과 불안한 삶일 수도 있고 돈이 일하는 삶, 자유와 행복일 수도 있다. 선택은 지금 당신 손에 있다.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 당신의 재정적 자유 여정을 함께하자.